뭐야 근데 진짜 이거?
네, 열겠습니다.
뭘 또 우리를 위해 또 이렇게까지.
하나, 둘, 셋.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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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와. 음.
편백찜입니다, 여러분.
이걸 이걸 이거 다 일일이 한 거야? 만 거야?
그럼.
말도 안 돼.
완전 건강식인데?
완전 저칼로리 건강식.
아,
오.
엄청나지?
네.
와.
야, 이게 너희들을 위해 내 정성으로 만든, 어?
진짜 언니들.
내 니네한테 이거 해주고 싶어가지고 진짜 이걸 샀다니까?
응.
어, 잘 쪼졌다.
편백 향이 얼마나 잘 배었을까.
오, 세상에. 말도 안 돼. 나에겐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맥주, 맥주 잔 필요해?
잔 아니요. 그럼.
그러면
난 빨대로 먹잖아.
에?
맥주를 빨대로 먹는다고?
네, 빨대로 먹어요.
빨대 없는데?
빨대 있어요. 아, 빨대 있어. 아, 빨대 늘 갖고 다녀요.
빨대가 어딨어?
<laughs> 빨대 가방에 있어. 애 엄마는 빨대를 늘 가지고 다니잖아요.
야, 대단하다.
근데
야, 맥주로 빨대로 먹는 애 처음 봐.
진짜?
그러다 훅 가는 거 아니야?
아니요, 훅 가지 않아요.
괜찮아?
응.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듯이?
응.
<laughs> 먹어보자.
네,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내가 만들고 내가, <laughs> 내가 감동해. 맛있지?
음.
맛있다니까?
음. 진짜 아까 꼬르륵 소리 났다.
응.
이분 참 독특하다.
진짜 무슨 사이다 먹듯이.
야, 이렇게 셋이 만난 건 되게 오랜만이지 않냐? 한 일 년?
그러니까 일 년 넘었지.
응. 오늘 많이 먹고 가라.
<laughs>
그러니까 얘를 보면 안쓰러워.
망상해졌어. 음. 낯 가려 아직도?
음. 낯은 이제 많이 안 가려요. 어.
음.
음, 좀 편해졌네.
진짜 심했잖아.
아, 아, 세상 세상.
얘 만나면은 대화가 안 됐잖아. 여기 딱 붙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가지고 영양가 있는 걸 먹여야지 하고 얘네 동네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만났다? 웬걸. <laughs> 내 얼굴 보자마자 빵 터져가지고 계속 울어서 자리에도 못 앉고.
서서 밥 먹었잖아.
나 진짜 삼십 개월 때까지 안고 댕겼다니까.
나는 네가 못 버티고 나올 줄 알았어.
아하.
다들 그러더라고.
어, 지수는 분명 한 돌 한 이십 개월쯤 되면 이제 언니 나 털었어, 안 할래 <laughs> 이럴 줄 알았는데 <laughs> 나 이제 할 만큼 했어 이럴 줄 알았는데 저렇게 저렇게 잘 해낼 줄 몰라.
난리 날 거다. 우울증 완전 걸리고 애가. 가끔 그런 생각 들어요, 언니. 진짜 너무 힘들어서 도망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응, 응.
아, 현장으로 도망치고 싶다 막 이런 생각.
나 여기 주방 뒤로 도망가.
<laughs>
<laughs> 여기 주방 뒤에 밑에 이렇게 앉잖아? 그럼 내 시야에 애들이 안 보이잖아.
어, 어, 어.
그럼 거기서 커피 마시고 핸드폰도 거기서 하고 그, 그런 공간 없어?
어. 어, 어.
나, 나만의.
너 있어?
화장실이요.
어떡해.
<laughs> 화장실 좀 너무 더 처절한데.
난 이만한 집도 필요 없어. 화장실 한 칸만 있으면 해방이야, 나는.
근데 언니 여기서 얼마나 좋아.
아, 너무 소중하지.
어?
그치. 그래서 내가 들어오자마자 울컥한 거 아니냐고. <laughs>
되게 이상한 포인트에서 가끔 울어, 아무튼 언니는.
근데 되게 도회적인 이미지로 막 활동하니까.
어, 애 낳고 키우고 막 살아, 이렇게 결혼 생활 하면서 감정 폭이 확 늘어나긴 하잖아.
응, 응.
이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감정들을 많이 느끼니까 그게 연기하는 데 있어서 되게 도움은 될 것 같은데 현실은 너무 오래 쉰 거지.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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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laughs> 너무 오래 쉬어서 다시 뭔가 일을 하기에는 또 새로운 뉴 페이스들이 또 생기고 하니까 더 좁아지고 더 어려워지고 그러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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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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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꼭 연기자뿐만 아니라 직장 다니는 엄마들도 다 힘들어 하더라고.
맞아.
애 키우면서 어떤 그걸 다 채워가기가.
정말 아이가 엄마의 사랑을 받고 자라야 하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네.
그 시간 동안 정말 아이를 키우면서 엄마로서 역할에 충실을 했는 거, 한 건데 정말 사회에서는 뭔가 조금
음.
단절되고 예, 경력이 확 끊기고 막 이래버리니까.
네, 떨어진 듯한 네, 그게 사실 좀 불안감으로 올 때가 있거든요.
음.
항상 나도 늘 내 딜레마는 뭐냐면 애가 자러 들어가야 그때 대본을 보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뭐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는 어떤 환경의 배우들보다 훨씬 더 대본 볼 시간은 짧은데 난 그들이랑 같이 연기를 해야 되고 심지어 뭐 조금이라도 뭐 저는 애를 키우고 있어서요 뭐 이런 게 뭐 핑계가 될 수가 없잖아.
음, 음.
어, 애가 방학이라서요 막 이럴 수 없잖아.
너무 구구절절이다.
그러니까 내 상황에서 나는 항상 베스트를 해야 되는데 전보다 시간은 너무 주어진 시간은 너무 없고 준비하는 그 과정의 그 초조함은
음.
응.
말로 할 수가 없어. 늘 불안하고. 근데 난 배우는 그런 것 같아. 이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그러잖아.
또, 또, 여기 또 왔다.
또,
눈물, <laughs> 그분이 오셨다. <laughs>
예전에 김혜숙 선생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 거북이처럼 느릿느릿하게 가고 있다고 속상해할 필요 없다. 멈추지 않고 계속 그 길을 걸어갔던 거북이가 결국 종착역에 도착한다.
음.
그러니까 네가 가는 길에 어떤 더딤이 널 너무 힘들게 하더라도 절대 그걸로 지치지 말아라. 그게 너무 위로가 됐었어. 정체돼 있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아. 나는 지금 육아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늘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면 기회는 언젠가 오고 지금의 나로 나를 판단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그럴 필요 없어, 진짜.
우리 생각하면서 눈물 난 거야? 아니, 그런 거야?
아닌가.
눈물이 마- 많은 스타일이시구나, 평소에도.
자, 분위기 전환 타, 차원에서
어. 뭐, 또 뭘 준비한 거야?
어?
우리 위해서? 우리 되게 좋아하나 보다, 언니가.
어, 그러니까.
그지?
뭐야?
이거는 그냥 좀 소소한 거야.
뭐지?
이거는 사은품. 우리 집에 오는 <laughs> 사은품을 드려야죠. 내가 여기 며칠 전부터 사실 읽던 책인데 여기 갖고 와가지고 읽으면서 내 마음처럼 내가 글로 다 못 담는데 그 마음을 그대로 담은 글이 있어가지고 내가 니네 각자 편지처럼 옮겨 적었어.
어... 진짜요?
어머나.
아유, 바쁘셨구나.
우와.
왜 이러는 거야 우리한테.
잠깐, 야, 야, 야!
뭐야, 이 카드 이런 건 어디서 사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바뀌었네?
뭐야?
바뀌었네? 바뀌었네.
어, 뭐야.
큰일 날 뻔했네.
너희들에게 지금 맞는 글을 내가 잘 골랐나 모르겠어.
내가 한번 읽을까? 결말은 정해지지 않았어. 지금 보이는 건 결과가 아니라 이 시간 마주한 잠깐의 모습이야. 이야기는 아직 다 써지지 않았어. 너의 이야기를 써. 너는 잘할 거야. 잘 살아낼 거야. 자혜에게 들려주고 싶은 글귀라 적어보았어. 자혜를 늘 응원해.
아니, 왜 울려고 그래요, 언니?
안 울어? 안 울렸어. 고였을 뿐이야.
그럼 원래 눈이 초롱초롱해.
어, 원래 촉촉한 사람이야.
아름답네요, 아름다워.
촉촉한 사람이야.
아름답네요, 아름다워. 남들과 다른 시간을 보내고 있는 너에게, 아직도 휴식하고 있지 않은 너에게, 오직 앞만 보고 가고 있는 너에게, 한계라 생각된 순간들을 지나고 있는 너에게, 남들과 다른 시간을 보내고 있는 너에게 말하고 싶다. 대단하다고. 음. 음. 정말 대단하다고. 네. 책에서 읽은 내용인데 지수에게 들려주고 싶었어. 대단해. 지수야, 넌 특별한 엄마야.
성대모사야?
<laughs> 전 대응을 안 했을 뿐이지 필요한 말이거든요. 대단하다, 잘하고 있다, 대단하다 이런. <laughs>
<laughs> 뒷북인데요? <laughs> 어? 왜 뒷북이야?
그 좋은 손길에 까무룩 잠이 들어도 잠시만
그러니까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준다는 게 얼마나 큰 의지가 되는데요.
늘 고마운 마음은 있어요. 근데 제가 표현을 잘 못해서.
아무튼 해방타운 와서 우리가 해방하네. 진짜로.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만났어도 너무 좋았을 거예요.
우리는 맞아.
음, 아, 아, 어.
그것만으로도.
어머!
어, 또 이거.
<laughs>
<laughs>
아니.
갑자기 감동이다.
뭐.
아니 그 마음이.
이 언니 요즘 슬프네?
네, 사연이 많네.
아니 그 마음이 지수가 표현을 잘 안 하는데 그 음, 무뚝뚝하게 던진 그 한마디가 확 왔어.
아, 네, 그치. 지수가 해서. 아, 음.
이 언니 고민이 있네?
네? 사연이, 아니면 진짜 갱년기네.
아니 <laughs> 왔네.
맞네.
덥진 않다.
이 정도.
<laughs> 추워 추워. 에어컨이 춥네.
아, 열이 오르진 않아, 얼굴로?
<laughs> 열이 오르진 않아.
괜찮아.
아직.